네 스스로는 뭐가 문제라고 생각하니?
저요? 저는 되게 자주 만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, 약간 저도 저만의 개인 시간이 좀 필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.
그럼.
아니야. 아니야. 왜 그런지 알아?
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매일 보고 싶을
네가 임자를 못 만나서 그래. 네 눈에 뭐 정말 별이 보이는 것처럼 진짜 그렇게까지 네가 좋아할 만한 사람을 아직 못 만나서.
맞아. 진짜 좋아해봐봐야 아무리 깔라 할아버지라도 연락 갈고 잘걸?
아니, 그리고 아무리 네가 진짜 그렇게 좋아하는데 걔가 그거 싫어한다? 네가 그래도 나는 내 친구랑 술 먹고 나는 집에 가서 연락 안 한다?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.
있을 수가 없어.
아,
네가 그랬다가 또 끝날까 봐 네가 조심하겠지. 근데 지금까지 만나서 네가 차고 뭐 차이고 이랬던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너한테 중요하지 않으니까
음,
맞아.
연락이 되든가 말든가 어차피 지가 또 연락 오겠지 이렇게 생각하고, 그러다 보니까 맨날 100일을 못 넘기는 거야. 그래서 먹이사슬이라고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,
아,
옛날에 너한테 막 마음이 너무 아팠던 사람들이 다 얘가 맨날 연락도 안 되고 막 이러고 해가지고, 근데 넌 아무렇지도 않고 또 그러고, 어?
네,
근데 너는 또 그 사람 너보다 더 센 사람 만나가지고 네가 너무 좋아하는데 또 그 사람은 또 너한테 네가 걔들한테 했던 짓을 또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끝나. 그치? 걔도 또 어디 가서 또 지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또 그래. 계속 그렇게 돌고 돌아. 아니, 연애라는 거를 생각을 해봐. 그냥 무조건 뭐 내가 조금 좋아한다고 그냥 쉽게 시작했다가 또 쉽게 그냥 끝내고 의미가 없잖아. 아무 의미가 없지.
네.
번호 달랜다고 냅다 번호 주고 그 다음부터 연락하고 뭐 이러다가 걔가 조금 웃겨줘. 깔깔깔깔 내가 그냥 사귈래 그러면서 그냥 쓱 사귀었다가 한 몇 주 봤는데 뭐 키가 작아요, 손에 땀이 많아요, 뭐 어쩌고 뭐 담배 심부름 시켜 그러면 뭐 그 다음에 아유 저거 아닌가 보다 끝나고, 이런 이 무의미한 서클을 벗어나라 이거야.
그래. 너 자꾸 이러다가 다한증에 담배 심부름 시키는 165 만난다.
아.